안녕하세요, 유규상입니다. 오늘은 접영할 때 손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몸통의 유선형인데요. 갑자기 퀴즈입니다. 이 동작이 몸통의 유선형일까요? 정답은 땡! 아닙니다. 이 동작은 제가 말하는 수영할 때의 몸통 유선형이 아니에요. 이렇게 좀 더 어깨를 열어주고 가슴을 살짝 위쪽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이게 몸통의 유선형이고요. 정형외과를 가든 수영장을 가든 클럽을 가든 공통적인 몸통의 바른 자세예요. 보세요. 이렇게 몸통이 유선형을 유지하지 못하면 수영은 둘째치고 행색이 쭈구리 같아요. 이러면 수영이 문제가 아니라 어딜 가든 인기가 없어요. 그리고 수영에서는 손과 발을 밀어주고 버텨주지 못해요. 사실은 손동작과 발차기 동작의 문제가 몸통 자세에서 일어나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손동작의 버텨주기와 밀어주기의 차이인데요. 보통 일반인분들은 손동작이 밀어준다는 느낌보다는 앞에서 버티고 있다는 느낌이 강해요. 이렇게 손이 앞에서 버티게 되면 다른 동작이 병행될 때 손이 앞에서 버텨주지 못하고 흔들리게 돼요. 하지만 손을 앞으로 계속 밀어주는 느낌으로 가져가면 다른 동작과 병행이 돼도 손이 덜 흔들리고 안정적으로 앞에서 버텨줄 수 있어요. 쉽게 비유하면 집에서 시선을 천장을 보고 손을 위로 올리세요. 그게 버틴다는 느낌이면 이 손을 천장에 닿게 한다는 게 밀어주는 느낌에 가까워요. 이렇게 했는데도 손이 아래로 향한다고요? 그렇다면 세 번째 방법을 사용할게요. 우리가 접영 리커버리 할 때 머리를 숙이면 시선이 아래를 보게 되고, 아래를 보게 되면 내가 손을 앞에서 버틴다고 생각해도 시선이 아래를 향하는 순간 손은 아래로 향하게 돼요. 그리고 다시 앞에 보는 순간 손이 앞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내가 손이 아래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도 알기 쉽지 않아요. 남들이 볼 때는 손이 아래로 떨어지는데 정작 자신은 못 느낄 수도 있고, 접영할 때 손이 아래로 떨어진다고 자신이 느낄 정도면 심하게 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을 아래를 보지 않고 계속 시선을 앞 대각선에 고정할 거예요. 이렇게 시선을 앞 대각선으로 고정하면 손이 아래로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고, 손이 앞에서 밀어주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이 동작을 할 때 주의사항인데요. 시선을 앞 대각선에 고정한다고 했지 머리를 앞에 고정하는 게 아니에요. 접영 리커버리 들어갈 때 똑같이 머리는 들어가면서 시선만 앞 대각선으로 고정해야지 머리를 수면에 들어가지 않고 앞에 보려고 머리를 head up 하듯이 고정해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세 가지 집중해 주신다면 분명히 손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